안녕하세요, 푸른입니다. 지난번 랩스파 말미에 설명을 드린 대로 이번 시간은 스트리트 파이터 5 베타 영상과 제 채널 조금 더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려고 녹화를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보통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게 되면 룰이 그 영상이 업로드가 다 끝나고 인코딩 끝난 이후에 루리웹, 네이버, 배틀페이지, 플레이원 등등 여러가지 커뮤니티들에 이제 글을 올리거든요. 글이 올라왔다고. 근데 그렇게 이제 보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겠지만 제 채널을 직접 이제 구독해 주시는 분들은 조금 더 편하게 영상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저하고 같이 따라오시죠. 먼저 휴대폰에 있는 유튜브 앱을 실행을 해봅시다. 실행을 해보면은 이게 지금 뜨죠? 제일 오른쪽에 여기 설정창이 있어요. 설정창 들어가셔서 나오는 여러가지 메뉴들 중에 알림 들어가면 됩니다. 알림 수신 요거예요. 이거를 체크가 안 돼 있으면 체크를 하시고요. 체크가 돼 있으면은 아마 자동적으로 푸시가 가는 상태일 거예요. 그래서 요 밑에 채널 구독에 구독 활동이 있습니다. 이거에다 체크를 하세요. 체크를 하시면 내 구독 정보의 새 동영상 및 활동에 대한 비정기적인 알림 수신이라는 내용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알림 수신 방법은 이 유튜브 계정을 구독하신 계정의 메일이 있잖아요. 휴대폰, 이메일 동시에 받거나 휴대폰으로만 받거나 이메일로만 받거나 뭐 편하신 거 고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휴대폰으로만 받는 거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밑에 알림 유형은 뭐 다른 거 보실 그냥 원하시는 대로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 알림 보기에서 지난 구독 이제 알림 목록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게 제 테스트 계정이라서 전부 이제 랩스파만 올라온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다시 유튜브 홈에 가시면은 여기 두 번째 탭 있죠. 두 번째 탭이 자기 그 구독 정보거든요. 그래서 구독 정보에 쭉 보면은 이때까지 구독한 게 여기 순차적으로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테스트한 영상은 이 단영구 앞잡기 EX 단공주입이라는 영상인데요. 그래서 이게 유튜브에 업로드가 되고 그 다음에 유튜브에서 인코딩이 완료되면은 그때 각 제 구독자들한테 피드가 가는 것 같더라고요. 업로드한 시점이 아니라 업로드하고 인코딩이 끝난 시점, 아마 그 시점인 것 같아요. 근데 실제 참 갭은 있긴 한데 제가 랩스파를 여러분들한테 공개할 때는 아니다. 이거는 제가 확정을 못 하겠네요. 보통 인코딩 다 끝나고 제가 공개로 풀거든요. 미공개로 돌렸다가. 뭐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제 다 피드가 가면은 이렇게 지금 휴대폰 왼쪽 위에 요거 아이콘 보이실 겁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네, 보이시죠? 유튜브. 네, 푸른 아이의 동영상 단영구 앞잡기 EX 단공주입이 업로드되었습니다. 라고 해서 클릭하면은 바로 영상으로 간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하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이 예, 출근하시고 퇴근하시고 그럴 때 편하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푸른이었고요. 이제 곧 스트리트 파이터 5 베타 영상 시작할 거니까 채널 고정해주세요. Coming soon! 안녕하세요, 푸른입니다. 우와, 드디어 접속을 한지 <laughs> 몇 시간째 드디어 접속이 되었습니다. 스트리트 파이터 5 베타 영상을 찍게 됐네요. 이야, R1이 뭐냐. R1 Attention 펄스. 자, 갑시다. 네트워크 배틀, 파이터 프로파일, 세팅, 메시지 로그. 어떤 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아마 프레임은 조금 다르게 녹화가 될 것 같은데, 네, 일단 진행을 해보죠. 잠깐만, 네트워크 배틀을 들어가면 안 됐었나? 우와, 와, 드디어 이거를 내가 선택을 해보게 되는구나.
戦いの先へ。
일단 선택은 이렇게 되고요. 안녕하세요, 푸른입니다. 네, 일단 이 영상을 제가 어떻게 시작하고 어떻게 마무리를 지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스파 베타가 당첨이란다. 저기 이제 로그인이 돼서요. 이렇게 지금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여러 가지로 지금 여러분들께 선보이고 싶은 건 많은데, 제가 아직까지 뭐 아는 건 많이 없기 때문에 뭐 이것저것 가지고 놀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죠. 먼저 기본기입니다. 이게 보니까 이게 약기본 원거리하고 근거리의 기본기 차이가 완전히 없어졌고요. 그 다음에 점프와 대각선 점프의 차이도 없어졌습니다. 이게 되게 좋네요. 개인적으로 덜 까다로워진 것 같아요. 단순하면서도 그래도 이제 버튼 하나에 정확한 이제 용도를 써먹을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앉아서 기본기도 뭐 이렇게 약중강, 약중강 이렇고요. 약중강, 약중강. 야, 원래는 수직 점프가 올스파에서는 이게 발로 이제 수직으로 차올리는 거였잖아요. 그게 모션이 아니에요, 더 이상. 자, 그렇습니다. 일단 파동권은 계속해서 일단 이게 똑같은 모션이 있고요. 탄속이 차이가 나죠. 데미지의 차이는 아닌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EX는 두 발입니다. 두 발이고 약간 속도는 중하고 강 정도 차이로 나고요. 용권은 일단 거리부터 보시죠. 예, 뭐 똑같습니다. 시리즈 전통적으로 약 용권은 한 바퀴 돌고요. 중이 두 바퀴 돌고 강이 세 바퀴 돌아서 이렇게 앞에 딱 떨어집니다. EX는 뭐 똑같죠. 울스파하고 제자리에서 돌아요. 자, 데미지 봅시다. 데미지는 이렇게 약이 100 정도로 돌아가고, 그 다음에 중이 120 정도로 돌아가고, 강이 130. 자, EX는 다다다다다닥 180이 돌아갑니다. 스탠치가 되게 많이 올라가죠.
아, 이거 보정 안 걸리기 진짜 좋네. 자, 승룡권. 승룡권도 이거 이 위치에서 한번 써봅시다. 자, 약은 요 정도로 나가고요. 궤도만 보세요, 먼저. 예, 중은 이래요. 강은 막같이 그렇지. 예, 강은 요 정도로 나갑니다. EX는 좀 더 많이 멀리 나가겠죠? 생각보다 멀리 안 나가네. 아무튼 이렇네요. 자, 데미지. 자, 약이 102요. 중이 130. 강이 150. 자, EX가 160입니다. 그리고 공중용권. 자, 공중에서 정점에서 내려올 때 쓰면은 똑같아요. 여기 관성은 안 타는 것 같아요. 자, 내려올 때 쓰면 이렇죠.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쓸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역가도 되는지 확인해봐야겠네. 자, 공중 EX는 뭐 똑같습니다. 제자리에서 이제 채공하는 식으로 올라가면서 했을 때 헬리콥터가 되냐? 약간은 헬리콥터가 되네요. 완전 헬리콥터는 아닌데 조금 이제 브레이크가 걸리는 느낌을 볼 수가 있죠. 똑같아요. 데미지는 80, 중도 80, 아마 강도 80이겠죠. 그러면은 80, EX. 아, 이거 한 대만 맞았네. 자, 다 맞으니까 200 나옵니다. 그리고 기본 잡기 <clears throat> 앞잡기가 130 정도 나오고요. 이게 아마도 올스파에서도 대충 130 정도 나왔을 건데, 뒤잡기 또 130이 나옵니다. 자, 잡기는 되게 간단하니까 됐고, 이제 본격적으로 V 시스템에 대한 걸 살펴봅시다. 중입니다. 흠, 흠 하면서 블로킹 자세 잡죠. 다 막을 수가 있어요. 요거는 제가 더미 세팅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일단 나중에 좀 되는 대로 더 추가적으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미밖에 안 됩니다. 이건 안 돼요. 아직까지는 확인을 할 수 없는 단계가 되겠네요. 그래서 자, 강손 강발, 그래서 자, 강손 강발 누르면은 깝니다. 밑에 트리거 게이지 이제 떨어지는 거 보이고 있죠? 자, 이렇게 손에 전기를 두르는 게 전인연기였던가요? 아마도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게 쓰면 손에 관련된 기술은 전부 다 전기가 붙습니다. 필살기만 붙어요, 필살기만. 자, 장풍이 파동권이 바뀝니다. 판속은 뭐 똑같은데, 자, 여기서 특이할 만한 거는 데미지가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모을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모아주면은 120 아까 데미지가 나오죠. 풀로 모아봅시다. 150까지 올라갑니다. 아까 이게 90이었던 거에 비하면은 꽤 많이 올라가는 편이죠. 과연 중도 풀로 채웠을 때 하느냐, 150이네요. 똑같아요. 장풍 데미지는 약중강 이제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강도 아마 똑같겠죠. 다다닥 이렇게 되고요. 일단 스턴 빠지고, 일단 스턴 뽑고 다시 한번 트리거 까보죠. 트리거 까봐서 시작을 해봅시다. EX 장부 이번엔 다다다닥 180, 180이에요. 저 괄호 안의 숫자는 뭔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냥 쓰면 120. 아마 120, 120에 180. 아, 이거 두 단계인가? 이게 1단계인 것 같고 2단계, 3단계. 그렇지, 3단계가 나오지. 그리고 풀이 150이네요. 그러면 장풍 모으는 건 4단계까지 나온다고 보면 되겠어요. EX는 EX 180 나와? 잠깐만요. 제가 아까 기억이 지금 잘못된 건가? 얘가 만땅으로 채우면 아, 180이구나. EX는 두 단계군요. 120하고 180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사실 뭐 발도 뭐 나가는 거였으면 좋았겠습니다만 그거 친않았고. 자, 승용권 전기가 붙습니다. 130, 160, 180, 185까지. 스턴치가 꽤 좋네요. 자, 이렇게 됐죠? 플러스 85가 뭘 말하는 거지? 알 수가 없다. 자, 이런 식입니다. 아, 크리티컬 아츠 이거도 안 맞네요. 자, 트리거 없어지면 먼저 살펴봅시다. 자, 약 버전이고요. 탄속 느리죠. 300 데미지 갑니다. 진공파동권 가고 탄속이 조금 더 빨라지는 중진공파동권, 그 다음에 게이지가 차면은 제일 빠른 강진공파동권 가봅시다. 이렇게 가고요. 자, 이게 까고 전인 연결 둘은 전인 파동권입니다. 344가 나오죠. 스터치가 300이에요. 굉장히 높아요. 잠깐만. V트리거 다 사라졌네. 크리티컬 쳤으니까. 아, 다 쓰는구나. 350. 350까지 데미지가 나오는군요. 아까 빼먹은 게 있는데 류의 특수기 요거 있죠. 이거 저기 쇄골 깨기. 이트는 뭐 여전하고, 비둘기 꼬리 부수기 혹은 명치 부수기 뭐 이렇게 용어가 있는데 그렇습니다. 일단 이게 기술이 있어요. 일단 기본기 데미지 한번 봅시다. 40, 60, 100, 40, 70, 110. 오, 좋네. 30, 60, 80. 생각보다 20, 20, 50, 90, 40, 2탄이야? 그치, 이거 2탄 나와야지, 이게. 예, 40, 80, 90. 생각보다 작네. 40, 70, 90 이렇게 되네요. 자, 기본기 데미지, 필살기 데미지, 일단 줄 수 있는 데미지는 다 봤으니까 이제 강제 연결이나 아니면은 뭐 저기 그 시기 써볼 수 있는 뭐 이제 루트 같은 건 다 찾아보자고요. 캔슬 되는 것부터 찾아봅시다. 약손 캔슬이 안 돼? 아, 되구나. 그렇지, 되고요. 중손 되죠? 강손은 강손 캔슬 안 되네요. 약발 캔슬. 중발은 캔슬이 안 되고, 강발 캔슬 안 되고, 당연한 거고. 자, 앉아서는 안 돼? 왜 이게 콤보가 안 돼? 아니 이게 저기요, 승용권은 되는데 왜 파동권이 안 되나요? 이게 2히트가 되는데? 오, 독특하네요. 이거 진짜 독특하네. 자, 중은 뭐 당연히 되겠죠. 강도 될 겁니다. 약발도 안 돼? 설마? 약발도 안 돼? 용권이 되고. 용권이 되는데 파동권이 캔슬이 안 돼? 와, 신기하다. 예, 뭐 이거는 그렇고, 강발, 앉아 강발을 뭐 안 되는 거 뻔히 하니까요. 다운이니까. 그렇고. 자, 올스파 4에서부터 일단 자주 쓰는 류 콤보 간단한 거. 간단한 강제 연결 비둘기 꼬리 부수기에서 앉아 강소 3히트 나오는 거 보셨죠? 예, 여기서 이제 승용까지 올라가고 이제 저기 진공 파동권 넣으면 콤보는 될 거예요. 그 다음 강제 연결 뭐 되는가 그거 한번 찾아봅시다. 콤보 되는 거. 일단 기본적으로 연타를 하면은 4m까지는 들어가지더라고요. 완전 밀착하면 구석에서도 마찬가지고. 대신에 근데 약발은 이게 2히트가 한계인 것 같습니다. 연타 캔슬은 안 된다고 보면 되겠고, 딱, 딱 두 번 같이 들어가지는 리치는 나옵니다. 강제 연결로 2히트가 나올 것 같은데 안 되네.
안 되는군요. 일단 이건 뭐 안 될 거고. 그 다음에 자, 이거 돼요. 와, 무조건 연타 캔슬은 안 되겠네요. 짧으니까. 그러면 그 다음에 앉아서 해서 이게 안 되고. 아, 큰일이다. 나 이제 나가야 되는데, 나갈 준비해야 되는데. 아니다, 이거를 불러하는 게 아니지. 이것도 안 되네요. 앉아 약손이 되게 프레임이 느린가 보다. 아니면 제가 못하는 거든가요? 자, 그리고 뭐 이건 안 되는 것 같았고. 카운터 터지면 모릅니다. 카운터 터지면은 뭐 상황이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일단은 노멀 상황인 거를 가정을 할게요. 자, 중손. 와, 이 느리다. 느리다. 이거 굉장히 느리다. 안 되네. 이거 이트 돼? 그렇다면은 이게 되는구나. 이것도 되는구나. 오케이. 중손, 중발. 이건 느낌이 안 될 것 같죠? 느낌이 약간 묵직하다. 강발은 더 안 될 거예요. 이건 당연한 거겠지. 그렇습니다. 그러면 앉아 강손. 그래요. 내가 강기본기에서 강제 연결되리라고는 생각 안 했어요. 자, 이쯤 되면은 이렇게 쓸 수 있는 강제 연결은 다 찾아본 것 같고요. 루트, 아, 아니다. 덜 찾아봤다. 서 있을 때 이걸 안 했네. 약손 중손. 된다, 된다. 약간 좀 느리게 입력을 하면은, 천천히 입력을 하면은 이게 이트가 뜨네요. 약손 강손은 안 되고. 자, 약손 약발 됐죠? 이거는 뭐 안 되면 안 되겠. 너무 빨리 입력을 하면 안 되는군요, 이게. 살짝 탁, 탁. 요런 시 타이밍으로 입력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중발. 중발도 안 된다. 강발은 더 안 되겠지.
자, 그리고 중손에서 이거는 뭘 타겟인가? 아, 타겟이네요. 이거는 중손강손은 왜 캔에서 중손강손 타겟이 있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타이밍 조절 가능합니다. 이거 지금 바로 연타했을 때고요. 살짝 delay 줘서 줬을 때 진짜 delay 줘서 주면은 이렇게 튕기지만 아무튼 약간의 타이밍 조절이 가능한 것 같아요. 자, 중손에서 약발 안 들어가고. 어? 돼? 아, 아까 했던 건가? <laughs> 기억이 안 나지? 제가 이걸 했었나요? 자, 이런 식입니다. 그렇다고 치면은 일단 이게 되니까 나중에 뭐 이것저것 콤보 파츠를 만들어 봐도 될 것 같고요. 제가 콤보 고자인 거는 이미 영상을 보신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시기 때문에 따로 다루진 않겠습니다. 일단 제가 따로 정리를 해서 저도 손에 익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요. 뭐 이런 거밖에 안 되겠어요, 솔직히. 아직까지 뭐 스타일리시한 그런 콤보 저는 못 쓰겠습니다. <laughs> 일단 연습이 되는 대로 그때나 써봐야죠. 자, 이렇게 되면 일단 류에 대한 거는 좀 살펴봤고, 아, 이거 캐릭터 select 넘어가면 또 다른 걸로 튕겨가 걱정이다. 네, 일단 영상은 여기서 끊고요. 다음 캐릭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푸른이었습니다. 네, 다시 돌아온 푸른입니다. 다행히도 캐릭터 select 화면으로 무사히 안착을 하게 됐는데요. 이제 이번에는 캐릭터를 춘리를 살펴봅시다.
行くわよ。
아, 좋다. 이렇게 드디어 녹화를 할 수가 있게 되다니 참 감개가 무량합니다. 자, 장군을 상대로 춘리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 끊어보자고요. 뭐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류와 다른 캐릭터 breakdown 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해보겠습니다. 야, 모델링 괜찮네. 나쁘지 않네. 약, 중, 강, 약, 중, 강, 약, 중. 이게 중이었어? 강, 약, 중, 강, 약, 중, 강, 약, 중, 강. 이야, 강만은 그대로구나. Thank you다. 잠깐만.
아, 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수직 점프하고 대각 점프하고 전부 다 모션이 똑같았거든요. 얘는 좀 다르네요. 중발 이렇고 중발, 대각 점프 중발과 수직 점프, 아니 대각 점프 강발과 왜 안 맞지? 수직 점프 강발이 다르군요. 얘만 딱 그렇네요. 자, 이렇게 됐고, 필살기 모옥이죠. 짧어. 자, 중도 저 정도에서 사라지고 더 빨리 사라지고 EX로 쓴다면은 가긴 가는구나. 자, 데미지 알아봅시다. 60, 8, 70, 그럼 80이겠지. 80, 100, 100, 100. 모션은 울스파 때 약중강하고 똑같네요. 이렇게 한 손 발경처럼. 중도 발경이네. 강 똑같네. 아, EX만 다르구나. 그 울스파 때 약중강 모션 다 다르거든요. 한번 비교해보시면 재밌을 거예요. 그 다음에 스피닝 버드킥입니다. 요거는 거리부터 측정을 해보죠. 자, 강은 요정도, 아, 약은 요정도, 중은 요정도. 자, 강은 좀 더 가죠. 용권보다는 조금 못 미치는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EX는 제자리겠지. 그쵸. 자, 그럼 데미지. 자, 다운이 되고 120, 140, 160, EX 한 140 정도 가겠다 느낌이. 아, 170 데미지 좋네. 이렇게 됐네요. 배산, 배산. 여러분, 드디어 백열각이 command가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What the, what the. <laughs> 야, 류 한번 연습 바짝 해보고 춘리를 한간 <laughs> 얼마 안 돼서 이렇게 되는구나. 야, 잠깐 로그인 좀 다시 해봅시다. 되면은 이어서 하고요. 안 되면은 말죠 뭐. 될 때 다시 해야지. 녹화를 찍을 환경이 되면은 다시 이제 여러 번 시도를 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야. 자, 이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그래도 류는 지금 얼추 뽕을 다 뽑은 것 같아서요. 일단 위안은 되고요, 나름대로. 춘리도 좀 뽑았으면 좋을 뻔했는데. 자, Unable 21007 계속됩니다. 한 두어 번만 더 시도해보고 안되면은 일단 그 영상은 끊을게요.
네, 일단 지금도 여전히 많은 이제 유저들이 로그인 안 된다고 성화를 <laughs> 부리고 있습니다. 그럴만도 하죠. 지금 캡콤 유니티 블로그는 터져나가고 지금 <laughs> 접속이 안 돼요. 사람들이 하도 리프레시를 해대면서. 아, 역시 두라나 007. 그리고 뭐죠? 아무튼 지금 이 시간에도 콤보핀드가 계속해서 thread에 글을 올리고 있을 건데, 아, 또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쎄하다. 제발요! 캡콤님 제발요! 아, 안 되는구나. 네, 안 되니까 일단 좀 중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좀 이따가 외출해야 되는 상황이 있어서, 일단 녹화가 되는 대로 컨텐츠 확보해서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소식 전해드릴 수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푸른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죠. 방송 끝.